자연산 민어를 포 떠서 보내드리고요. 지금 추석이 코, 코앞입니다. 지금 진짜 코앞이에요. 정말 선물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있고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무안뻘락지 물때가 돌아왔잖아요. 지금 무안뻘락지 물때여가지고 무안뻘락지도 어마어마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정말 좋은 가격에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저희 할수꽃게고요. 어, 방금 목포 하루판장에서 두 시 경매에서 갖고 온 거입니다. 일 킬로그램당 세 마리 전후로 들어가는 특대 사이즈고요. 저희는 살아있는 거 경매받아서 얼음 채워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꽃게 좋은 거 보내신 거 아시죠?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면은 한띠 먹갈치입니다. 한띠 먹갈치는 지금 현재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고요. 사분의 일 상자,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사분의 일 상자 열다섯 마리 전후로 들어가고요. 보시다시피 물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 참조기 백육십 미는요, 한 상자에 백육십 마리 들어가 있는데 예전처럼 뭐 백육십 마리가 들어간 게 아니라 무게로 재기 때문에 사분의 일 상자, 반상자, 한 상자씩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수용 가능한 백이십 미 참조기 갖고 왔습니다. 사분의 일 상자, 반상자, 한 상자씩 판매하고 있고요. 참조기 좋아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백이십 미는 이십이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는 목포 생물 참조기다 보니까 받으시면 굉장히 인기가 많고요. 그 다음에 백이십 미 파조기입니다. 당연히 정품하고 파조기하고 어, 차이가 있습니다. 보시면 아가미 쪽이나 이렇게 상처가 나 있는 거 알 수 있는데요. 그런 걸 파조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백이십 미 파조기를 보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 바라파조기입니다. 바라파조기는 사이즈가 섞인 파조기인데요. 당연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왜냐? 파조기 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파조기고요. 사이즈가 섞였기 때문에 가격이 좀 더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제수용품을 구입하셔야 됩니다. 병어고요. 산상계 삼십 마리씩 들어가 있는 삼십 미 병어입니다. 병어는 횟감 가능하고 제수용 가능한 삼십 미 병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통치입니다. 한, 어, 한 상자에 여덟 마리씩 들어가 있고요. 이, 한 마리당 일 킬로그램 이상 다 넘습니다. 저희 정말 좋은 걸로 받으신 거 아시죠? 받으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그 다음에 참소라입니다. 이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씩 판매하고 있고 국내산 참소라고요. 정말 정말 맛있는 참소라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국내산 간고등어입니다. 대사이즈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는 국내산 간고등어입니다. 감사합니다.